짜란! 편쌤의 방구석 필라테스! No! 마른 몸! Yes! 바른 몸! 편쌤의 방구석 필라테스 편쌤입니다. 오늘은 골반 중립에 대해서 그리고 골반 임프린팅에 대해서 알아보실 거예요. 척추에도 바른 정렬이 있지만 골반에도 역시 바른 자세 기준인 중립이 있어요. 그리고 골반 중립의 보완 자세인 임프린팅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좀 지루한 설명할 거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본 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니까 기존의 일 편, 이 편, 삼 편 복습해보시고 계속해서 나오는 필라테스 개념이니까 꼭 인지해주시고 연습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은 골반 중립 왜 중요할까요? 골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내 척추랑 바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물이잖아요. 그래서 내 골반에 문제가 있어서 골반 틀어짐이나 회전 때문에 척추, 그리고 내 갈비뼈, 그리고 어깨 비대칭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어떤 몸매, 어떤 골반 상태 예쁘다고 생각을 하세요? 보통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S라인 몸매 있잖아요. 이 S라인 몸매가 보기에는 오리 엉덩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곡선이 있어 보이고 커브가 있어서 굉장히 굴곡진 몸매처럼 보이지만 보시면은 허리가 굉장히 꺾여 있는, 그리고 골반 자체가 많이 앞쪽으로 기울어져서 이 허리 자체에도 굉장히 부담을 줄 수 있는 허리가 굉장히 과하게 꺾인 자세예요. 그래서 이 자세나 이 체형이 절대 절대 건강에 좋은 자세가 아니에요. 그리고 반대로 약간 골반이 요렇게 기울어져서 이렇게 배가 나와 보이는 체형 있잖아요. 어, 할머님들이 좀 그런 체형분도 좀 계시고, 그리고 젊은 회원님들 중에서도 이 햄스트링이라고 해서 뒤쪽 다리 쪽이 좀 많이 타이트해지면서 골반 자체가 뒤로 기울어져 버리는 이런 체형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S라인 몸매도 그렇고, 요번에 보여드렸던 골반이 뒤쪽으로 기울어진 체형도 그렇고, 미관상뿐만 아니라 내 척추 건강, 골반 건강에도 좋지 않기 때문에 골반 중립이 중요한 거예요. 골반 중립은 요거 세모 삼각형, 세모 삼각형, 얘가 내 골반이라고 생각하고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골반 삼각형이 옆에서 봤을 때 내 엄지랑 검지 라인이 일직선이 될 수 있게 이 세모 삼각형에 색칠이 되어 있다 생각하고 이 세모 삼각형이 앞쪽 면적과 평행할 때, 누웠을 때는 바닥이랑 평행할 수 있게 맞춰주시면 돼요. 골반 삼각형이고 뭐고 나는 뭐 이해가 안 돼요, 어려워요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엄지랑 검지 라인을 계속해서 일직선을 맞춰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요거를 적용을 해볼 텐데 내 골반은 앞쪽, 내 음부뼈, 생식기 뼈에 내 검지손가락을 맞춰서 세팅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누워서 한번 해볼게요. 엄지랑 검지 라인은 맞고 일직선으로 맞아 들어가고 골반 삼각형은 바닥이랑 평행할 수 있게 맞춰주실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오리 엉덩이랑 처진 엉덩이를 반복하면서 나만의 중립을 찾아보실 거예요. 다시 세모 삼각형을 내 골반 위에 얹어주실 거고요. 마시는 숨에 오리 엉덩이를 만들어요. 그러면 검지손가락이 아래로 내려가죠. 내쉬는 숨에 이번엔 처진 엉덩이 모양을 만들어줘요. 그러면은 이제 엄, 검지손가락, 내 검지손가락이 위로 올라가면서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질 거예요. 자, 이제 오리 엉덩이 마시고 내쉬면서 처진 엉덩이 후. 마시면서 오리 엉덩이, 내쉬면서 처진 엉덩이 후. 이제 요 구간을 호흡을 하면서 살짝살짝 작게 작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마시고 살짝의 오리 엉덩이, 내쉬면서 살짝의 처진 엉덩이, 마시면서 살짝의 오리 엉덩이, 내쉬는 숨에 살짝의 처진 엉덩이. 이렇게 계속해서 골반을 왔다 갔다 기울이면서 내 엄지랑 검지가 일직선, 그리고 골반 세모 삼각형이 바닥이랑 평행한 지점이 나타날 거예요. 이렇게 맞췄을 때, 어, 난 맞춘 것 같아. 고개 살짝 들어서 볼 건데, 고개 살짝 들어서 볼 때 주의사항은 이렇게 골반을 앞으로 말아버려요. 말아버리지 않게 계속해서 꼬리뼈를 바닥으로 무겁게 내려놓은 상태 유지하면서, 어, 이제 엄지, 검지 일직선 맞네? 그러면은 이게 내 골반 중립인 거예요. 약간 왠지 모르게 허리가 조금 긴장감이 있는 것 같고 아픈 것 같아요 하시는 분은 약간 처진 엉덩이로 살짝 말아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시면 허리 긴장감 덜면서 나만의 골반 중립을 찾을 수 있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좀 부담스럽나요? 네, 가까이서 알려드려 볼 건데, 자, 내 골반 위쪽, 내, 서, 내 손을 어디에다가 맞춰야 되냐면은 이 검지는 내 생식기 뼈에다 맞춰주고 엄지는 편하게 두시면 돼요. 그래서 내 손꿈치 있잖아요. 여기, 여기에 손꿈치라고 부를 거거든요. 이쪽, 손 아래 이쪽 부분. 그래서 이 손꿈치가 내 앞쪽 뾰족 튀어나온 골반뼈 하나가 만져질 거예요. 얘에다가 이 손꿈치를 대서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검지손가락은 음부뼈니까 좀 더 내려갈 거거든요. 여기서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오리 엉덩이 모양이 되면은 이 검지가 아래로 내려가고요. 처진 엉덩이 모양을 만들어주면은 이 검지가 위로 올라가는 모양이 나와요. 이 양쪽 포지션 모두 중립이 아니라 내 엄지, 검지 일직선 맞추고 내 세모 삼각형, 골반 삼각형의 면적이 바닥이랑 평행한 게 골반 중립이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네, 이번에는 골반 중립에 이어서 임프린팅에 대해서 알아보실 거예요. 저희가 다리를 들어서 복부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복부 힘이 부족해서 허리로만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허리로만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허리만 아프고 복부엔 자극이 전혀 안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 골반 임프린팅이라는 자세를 통해서 약한 복부 근력을 보완하면서 좀 내 허리를 보호하면서 복부 운동을 하기 위해서 고안된 자세예요. 쉽게 말하면 처진 엉덩이 모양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까 처진 엉덩이 배웠잖아요. 그래서 임프린팅은 뭐다? 골반 처진 엉덩이다. 자, 이제 척추 중립에서, 척추 중립에서 그대로 처진 엉덩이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아까처럼 허리를 뒤쪽에다 붙이는 거예요. 근데 주의사항은 뭐냐면은 그냥 허리로만 이! 허리로만 바닥을 꾹 눌러버리는 게 아니에요. 허리로만 그 바닥을 꾹 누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실 거냐면은 내 배꼽을 바닥 쪽으로 꾹 눌러서 복부 힘으로, 복부 힘으로 가시는 거예요. 다시, 자, 배꼽을 허리 뒤로 관통해서 배꼽으로 바닥을 꾹 누른다고 생각하시면서 어디로? 복부 힘으로, 복부 힘으로 가시는 거예요. 자, 허리만 짓누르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배꼽을 꾹 눌러서 처진 엉덩이. 마시고 중립까지만 돌아가요. 오리 엉덩이 말고 내쉬면서 처진 엉덩이. 마시면서 중립 갔다가 내쉬면서 처진 엉덩이. 뭔가 처진 엉덩이는 진짜 내 엉덩이가 처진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필라테스 용어인 임프린팅이라고 바꿔서 부를게요. 마시면서 중립, 내쉬면서 임프린팅. 무슨 힘으로? 배꼽을 허리 뒤쪽에 붙이는 힘으로. 마시고 중립, 내쉬는 숨에 임프린팅. 이렇게 만들어서 갈비뼈까지 V자로 꾹 조여주는 힘까지 한번 써보실게요. 그럼 복부 힘이 좀 더 많이 들어올 거예요. 네, 지금까지 골반 중립 알아보셨어요. 골반 중립, 골반 임프린팅까지 배워보셨는데요. 혹시라도 운동 진행하거나 제 설명을 들으면서 어렵거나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부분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꼼꼼히 읽어보고 답변해드릴게요. No! 마른 몸, yes! 바른 몸! 편쌤의 방구석 필라테스 다음에 또 만나요.